MB사과 가정용 가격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MB사과 1kg, 2kg, 3kg, 5kg, 10kg 가정용 판매합니다. MB사과 원산지는 충남 예산군입니다. 독특한 풍미와 달콤 단단한 과육 MB사과. 지금껏 먹어보지 못한 진짜 MB사과. MB사과는 갈변 현상이 적은 사과입니다. PLU 스티커가 붙어있는 MB사과가 진짜입니다. 일반 사과보다 작지만 묵직하게 알찬 사과, MB사과. MB사과 사이즈 비교입니다. MB사과 포장 방법입니다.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MB사과 1kg 가정용 19,900원 무료 배송, MB사과 2kg 가정용 29,900원 무료 배송, MB사과 3kg 가정용 39,900원 무료 배송, MB사과 5kg 가정용 59,900원 무료 배송, MB사과 10kg 가정용 99,000원 무료 배송, MB사과 1kg, 2kg, 3kg, 5kg, 10kg 가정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